태풍이 온다고 자한당은 집회를 취소했습니다. 자신들이 멀쩡한 죄 없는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좌익들에게 나라를 갖다 바쳐놓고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놓고서 이까지 비바람 좀 분다고 다 도망쳐버렸습니다. 저는 지금 이 태풍이 하나도 겁이 나지 않습니다. 제가 겁나는 것은 이 대한민국의 자유, 정의, 진실이 사라지는 것입니다. 제가 겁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건강이 약화되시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탄핵 역적 정당은 도대체 뭐가 그렇게 두려운지 개만도 못한 조국을 막지도 못하고 뒷구녕에서 합의하고 있습니다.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버러지들 아닙니까? 겁먹은 개도 짖기는 합니다. 짖지도 못한 두더지 탄핵 역적 정당 자한당은 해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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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저는 지금 랴오동 반도라고 불리는 요동 땅을 중국 땅이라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곳에는 연개소문이 지은 천리장성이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그곳에는 서토의 오랑캐를 막다가 흘리신 선조들의 혈흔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자유, 자유, 멸공, 북진, 통일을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이루는 날 요동 땅도 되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하물며 요동 땅도 되찾아야 하는데 이 문재인 정권이 이제 하다하다 영토까지 빼앗겼습니다. 서해 오도에 있는 함박도는 인천 강화군 서도면 마라리 산 구십칠 명백히 대한민국 땅입니다. 맞습니까? 그런데 지금 이 반역의 무리들이 땅을 갖다 바친 건지 그냥 준 건지 스스로 북한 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명백하게 대한민국에 항적하는 명백한 범죄인이 아닙니까? 문재인 정권과 정경두는 여적죄로 처단하자! 정경두는 당장 내려와라! 여러분, 이천십오 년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자신의 정치적 고향인 대구로 내려가서 업무 보고와 민생을 살펴보셨습니다. 그런데 그때 유승민을 비롯한 국회의원들은 초청받지 못했습니다.
살아생전의 배신자들은 거울에 가져진 다음에 그 거울이 다 깨트려지면서 신체가 절단되는 그러한 고통을 느끼게 되는 지옥에서 산다고 들었습니다. 반역 배신자들은 듣거라! 지금 내, 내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겪는 고통의 천배, 백배 이상의 그 더 이상 죽어서도 고통을 느끼게 될 것이다! 각오해라! 내 놈들은 영원히 죽어서도 죗값을 치르지 못하리라. 반역 배신자들을 처단하자! 오늘 쏟아지는 비는 북악산의 돌바위는 씻어내도 삼일공 항쟁열사와 우리 태극기 애국열사들의 피땀 눈물은 씻어내리지 못합니다. 오늘 부는 이 태풍은 영등포의 버드나무는 날려보내도 광화문과 이 서울역에 서려있는 우리 공화당의 결기는 날려보내지 못합니다. 다시 바뀔로 가자! 고통의 칼날에 서자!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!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! 감사합니다.